폭행과 가스라이팅이 살짝 추가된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가스라이팅이랑
가스라이팅.
괜찮다고 가스라이팅 당했잖아. 이거는 너를 교육시키는 거고 충분히 난 널 때릴 수 있고 막 그러지 않았을까요? 괜찮아, 괜찮아 하는 걸 보면.
맞아. 여기에서 진짜 눈에 보이는 결의는 우리가 가정폭력범이라고 강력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 그런데 여기에 있었던 마래랑 다은이 같은 경우에는 평범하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구타하지 않고 눈에 확 띄지 않는 것.
네.
하지만 다은이는 학원을 꼭 다녀야 되고 공부라는 거에 엄청난 집착. 여기에 이런 대사가 있었어. 내가 성적이 조금이라도 떨어지거나 학원 문제가 생기면 둘은 싸운다. 엄마 아빠는 싸움으로 이어진다라는 얘기가 있거든. 그럼 다은이는 그런 분위기에서 어떤 게 자기를 짓누르겠어?
공부, 압박감?
공부?
그렇지. 어, 뭐라고 그랬지?
네?
공부요.
아빠야. 네?
공부에
압박감, 압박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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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공부. 그 다음에 가스라이팅. 그리고 이것도 심리적 가정폭력이 될 수 있어. 심리적 폭력이지. 그러면 볼까?
선생님,
어, 음.
내가 이 학원을 다니고 싶어서 이 학원을 다니는데 이 학원을 다니기 싫은데 뭔가 다녀야 할 것 같고 그런 거면은 뭐예요?
타협이 돼?
네?
타협이 돼? 나의 현실, 나의 미래, 또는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 어, 목표.
네. 타협이 되죠.
그러니까 이게 엄마에 의해서, 부모님에 의해서도 있지만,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 주체여야 돼. 그리고 내가 어떤 목표가 있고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있는데 내가 하기 싫어. 내 마음도 늘 좋을 순 없잖아. 그런데 내가 이거를 참고 목표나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을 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한다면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지. 그런데 어떤 것도 찾을 수가 없어. 나에게는 고통만이야. 그러면 부모님하고 상의를 해야지.
꼭 나에게 엘리아이란 고통뿐이야.
<laughs> 고통뿐이야.
엘리야예?
어.
뭐.
나도 고문에겐 고문을 하면 고통뿐이긴 한데
난 재능에게 고통받고 있다.
재능 피자.
아, 진짜 재능 쌤 수학 진짜 그거 어떻게 구하라는 거야? 그거 뭐 말이야, 그게?
뭔데?
X 나오고 뭐 이상한 거 N 나오고 뭐.
네.
아, 방정식 배우는구만.
미지수.
X 1차 방정식 배우고 있어요.
야, 나도 배웠네.
어, 그냥 X를 XY에서 첫 번째 네모 X, 두 번째 네모 Y.
네, 또 까요.
Y, Z, A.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어, Z는 대부분 수가 나오면 돼.
선생님, 근데 만약에 미지수가 100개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아, 그거는 컴퓨터한테 코딩을 배워가지고 컴퓨터한테 엔터를 누르면 컴퓨터가 알아서 짜라라라락 하고 알려줘.
일일이 다 풀어야 되지 않아?
선생님, 근데 100차 방정식이에요, 그러면은?
자, 자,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와서 우리가 심리적 폭력과 가정폭력에 대해서 정서적 아동학대라는 단어까지 너희들이 뽑아냈어.
100차 방정식. 네.
이게 얼마나 훌륭한 대화냐. 우리가 맨 처음에는 결이 그리고 아이들이 진실 게임을 하면서 서로에게 할퀴고 공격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이 감추었던 모든 것들이 다 나왔어. 숨기고 싶어 했던 모든 현실들이 나오면서 결이와 마래와 다은이는 닮은 꼴이었다라는 거지. 다은이는 학업이라고 하는 또는 학원이라는 것들에 의해서 심리적 폭력과 정서적 학대를 받고 있었어. 그런데 다은이는 마래가 너무 부러운 거야. 너무 부러워. 그래서 얘네들의 푸닥거리는 시작이 됐고, 결이도 마래와 다은이의 싸움에서 중재를 하고 다리 역할을 했지만 사실 결이도 마래가 너무 부럽고 질투심에 얘네 마래에 대해서 리얼 마래까지 만들면서 엄청난 공격을 하게 됐지. 자, 그러면서 얘네들의 모습을 우리가 다음의 문제의식으로 한번 보자. 그러면 얘네들이 진실게임을 통해서 알게 된 정보를 가지고 또다시 재사용을 하게 돼. 진실이 협박과 공격에 재사용되고 있어. 그러면 너희들은 이 다음 편, 이제 아이들이 진실로 알게 된 아이들의 사정들이 협박하고 공격에 사용되는 정보로서 사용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아이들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 어떻게 보였어? 이게 정말 이야기 속의 아이들 뿐일까?
음.
아니지. 이거 지금 현실도 마찬가지 아닐까, 얘들아?
요즘에 선거철이니까 후보들끼리 나누고 있는 대화들이나 또는 친구들 사이에서 또는 사람들이 즐겨 찾는 알고리즘 속에 자기네들이 좋아하는 유튜브나 아니면 정보, 취득 방식에 따라서 이 알고리즘에 노출되다 보니까 사실 오히려 많은 것을 보게 되는 장점도 있지만 알고리즘에 의해서 내가 보고 싶은 고리평도 생길 수 있거든. 그런데 또 사람들이 유튜브나 또 우리는 정보를 보는 소비자도 되지만 정보를 만드는 유튜버도 또는 블로거도 각자 아빠나 엄마처럼 정보를 창출해내는 사람도 되잖아. 그치? 정보를 왜곡해서 마음껏 만들어내는 또는 창조자가 될 수도 있어. 결이처럼, 리얼마래처럼. 그럼 그거 문제는 우리가 웃어넘길 수 있을까? 괜찮을까? 이 문제는 어떻게 생각해?